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ucking name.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체인, 비트. 자, 비트도 한번 봐줘야지. <laughs> 여기 있는 비트랑 이 있는 비트랑 틀립니다. 여는 기준이고, 이 비트는 이제 한 번 더 봐줘야 되는 데고. <laughs> 자, 이놈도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넘어왔다. 올리는 거지를 관심을 가지고 보자. 비트도 여러분 이 얘기입니다. 이 비트가요 지금 주요한 위치에 있다 했잖아요. 여기서 올려서요 여기를 지금 타고 깔짱깔짱거리고 이제 올려주고 있거든요. 참 신기합니다. 이놈들이 보면 요 라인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요 타고 걸리고 타고 걸리고 요 깔짱깔짱 요 라인하고 요 크로스 되잖아요. 요 보세요. 희한합니다. 요 놈들이 어쩌 이렇게 할까요? 요처럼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요 올라가는 거 있으니까 요렇게 내려가려다가 이렇게 깔짝깔짝 요렇게 올라가는 거죠. 요거 탄다고. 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요 라인 있잖아요. 요 타고 머물다가 떨어지는 거죠. 요거도 보세요. 여기 사불짝 올렸다가 이렇게 내렸다가 요 걸리고 올렸잖아요. 요 라인이 있으니까 여기 한번 퉁덩 한 번씩 떨어졌다. 그죠? 요 라인, 요 라인 교체되니까 요래 올라가도 요거 타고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서 깔짝깔짝 올라가는 거죠. 그죠? 요거 타고 올라가는 거죠. 희한합니다, 여기. 이상하죠. 진짜, 이 차트가 보면 우리가 이 추세선이 무시 못한다. 그래서 추세를 가지고 매수 매도 한대 했죠. 추세를요. 비트 대망 추세 보고 합니다. 추세. 매수 매도요. 이게 수없이 얘기 드리죠. 중요합니다. 실전 강의입니다. 이거 실전 강의입니다. 실전 강의. 이렇게 리얼하게요. 실전 강의하는 데 있나 한번 나와보라 한번 해보시죠. 비트 대망처럼. 자, 그래서 비트도요. 비트도 여기 현재 중간 지점에서 지금 올라와 있다. 여기를 해서 지금 요 저항 구간을 근접하고 있다.
자, 우리 이 비트가 대장이고 비트의 향방에 따라 우리 움직이기 때문에요. 올라갈지 안 갈지를 우리도 한번 또 알트 개념으로 봐야 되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놈이 변동성을 가지고 이렇게 갈지, 이게 우리가 원하는 올라가기를 바라지만 이렇게 가는 게 나쁜 게 아니라고 제가 끝없이 강조드리는데요. 어느덧 이게 상승이 크게 되어 있고요. 추락이 안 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아진다. 점점 점점. 우상향이다. 우상향. 그죠? 저는 그래 본다. 비트 대마 관점에서 얘기다.
Ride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